안녕하세요. 미니멀 스타일리스트 Cheol입니다. 네, 유월밖에 안 됐는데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죠? 사실 미니멀 룩으로 여름에 포인트 주기란 참 쉽지는 않습니다. 네, 그중 하나인 액세서리를 준비해 보았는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부터 상황에 맞는 액세서리 연출법, 그리고 케어 방법까지 준비해 보았습니다. 네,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장품은 Margiela Number Ring 반지입니다. 컬렉션 넘버가 새겨져 있으며 단조로운 디자인의 가장 steady한 제품입니다. 실버 구이오 소재로 실버 함유량 구십이 점 오 퍼센트와 다른 첨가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순은보다 단단하며 변색이 적습니다. 가격은 사오십만 원대입니다. 두 번째 소장품 또한 마르지엘라입니다. 양쪽으로 모양이 나 있는 것이 특징이며 앞면은 자개, 뒷면은 도장판 모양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. 가격은 약 사오십만 원이며 할인을 잘 이용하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Aepice입니다. 제가 직접 제작하였으며 왁스 카빙으로 진행하였습니다. 제작 특성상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작이 가능하며 액세서리를 직접 제작해 보는 것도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약 십팔만 원입니다. 마지막은 COS Bracelet입니다. 코스에서도 실버 구이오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데요. 매끄러운 표면의 가공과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가격은 십에서 십오만 원입니다. 그 외 Our Legacy keyring으로 본래 목적인 키링의 팔찌, 목걸이로 사용 가능하며 카시오 전자시계가 있습니다. 소장품을 통해 룩에 맞는 액세서리를 연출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모던 룩입니다. 단조로움을 드러내기 위해 같은 두께의 마르지엘라 반지와 COS bracelet을 착용했으며 단조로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Layered를 많이 하는 것보다 단조롭게 구성하는 것이 깔끔한 룩으로 이어지게 만듭니다.
두 번째는 eclectic look입니다. 활동성이 짙은 캐주얼 look에는 카시오 전자시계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반지와 팔찌는 되려 look을 dressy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카시오 시계로 미니멀하면서도 활동적인 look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 세 번째, 보헤미안 look입니다. 화려한 printing과 loose한 fit이 특징이며 액세서리를 layered하여 look을 완성해 보겠습니다. Margiela 반지와 Aepice 제작 반지, 그리고 Our Legacy keyring을 팔찌로 만들어 착용해 보겠습니다. 화려한 printing의 셔츠를 착용할 땐 오히려 액세서리를 과하게 layered하는 편입니다. 언제나 그렇듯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영상을 항상 참고로만 시청해주시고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쿠키 영상으로 실버 구이오 care 방법을 담아보았습니다. 실버 polishing cloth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을 활용해 변색된 부분을 없애주고 본래의 광택을 살려줍니다. 장기간 보관 시에는 공기가 통하지 않게 지퍼백에 넣어 관리해주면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여름 액세서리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